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만고땡입니다. 오늘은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보물 중 하나인 손주들과의 관계를 더욱더 돈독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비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손주는 무지 예쁜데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막막하셨나요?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예비 할머니, 할아버지들 모두 주목해주세요. 손주와의 유대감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손주와의 좋은 관계의 시작은 바로 긍정적인 상호작용입니다. 거창할 필요 없어요. 작고 따뜻한 행동들이 큰 변화를 만들죠. 예를 들어 가끔 손주 어깨를 살짝 토닥이거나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 건 어떨까요? 부담스럽지 않은 스킨십은 말없이도 깊은 친밀감을 전달해 준답니다. 손주들은 이런 작은 제스처에서 할머니, 할아버지의 따뜻한 사랑과 지지를 느끼는 동시에 자신들이 소중한 존재임을 확인하게 돼요. 특히 어린 손주들에게는 이런 신체적 접촉이 정서적 안정감과 유대감 형성에 중요한 기반이 된답니다. 물론 너무 과하면 곤란해요. 손주가 불편해하지 않을 정도의 적당한 선을 지키는 센스가 필요하겠죠? 손주의 반응을 잘 살피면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경청입니다. 우리 손주들이 학교에서 있었던 일, 친구들과의 이야기 혹은 좋아하는 캐릭터에 대해 조잘조잘 이야기를 할 때 눈을 맞추고 진심으로 귀 기울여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중간에 손주의 말을 끊지 않고 "아, 그랬구나, 정말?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라고 진심 어린 맞장구를 쳐주면서 때로는 손주가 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요약하거나 관련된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주면 손주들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음을 느끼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더욱 마음을 열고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할 거예요. 이렇게 경청해주면 손주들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마음을 활짝 열고 자신의 비밀스러운 이야기까지도 털어놓게 된답니다. 요즘 아이들은 자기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어른을 정말 좋아해요. 진정한 소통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손주가 아직 어린 아기라면 옹알이를 할 때도 눈을 맞추고 미소 지으며 반응해주는 것이 초기 애착 형성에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손주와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함께 놀기입니다. 손주의 나이와 관심사에 맞는 놀이를 함께 즐겨보세요. 어린 손주라면 알록달록한 블록 쌓기나 재미있는 그림 퍼즐 맞추기가 좋겠죠? 함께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멋진 성을 만들거나 함께 퍼즐 조각을 맞춰 나가면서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며 친밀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 손주와는 전략이 필요한 보드게임이나 카드게임을 추천합니다.
다 같이 모여서 웃고 떠들면서 선의의 경쟁도 하고 협력도 하면 정말 즐거운 시간이 될 거예요. 승패를 떠나 함께하는 과정 자체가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청소년 손주라면 그 친구가 좋아하는 음악이나 최신 트렌드의 티비 프로그램을 함께 시청하면서 그들의 관심사를 진심으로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손주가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의 노래를 같이 들어보거나 유행하는 웹툰을 함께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잘 모를지라도 이런 노력들이 쌓여 세대 차이를 넘어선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답니다. 중요한 건 손주와 진정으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그 자체예요. 함께 웃고 함께 즐기는 시간만큼 소중한 건 없으니까요. 때로는 거창한 놀이보다는 그저 손주가 하는 게임을 옆에서 지켜봐주고 질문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물론 단순히 함께 놀아주는 것을 넘어 손주의 관심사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손주가 요즘 어떤 것에 흥미를 느끼는지, 학교 생활은 어떤지, 혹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관심을 갖고 다정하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손주가 특정 취미 활동이나 학습 분야에 열중하고 있다면 그 취미를 존중하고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손주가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한다면 그림 도구를 선물해 주거나 함께 미술관에 가보는 것도 좋겠죠? 만약 손주가 말이 없거나 아직 너무 어려서 집중력이 짧다면 옛날 사진첩을 꺼내보거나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있는 옛날 물건들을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게 할머니 어릴 적에 쓰던 건데 하고 운을 떼면 손주는 신기해하며 만져보려 할 거예요. 만질 수 있는 것을 통해 자연스럽게 호기심을 유도하고 즐거운 대화로 이어갈 수 있죠. 옛 이야기를 들려주는 할머니 할아버지의 지혜는 손주들에게 세상에 재미있는 지식과 교훈을 전달해주는 훌륭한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손주들에게 정서적 안정감과 더불어 배움의 즐거움을 동시에 선사할 것입니다. 이어서 손주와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기억에 남는 경험 만들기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손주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직접 손수 만들어주는 것만큼 크고 깊은 사랑 표현은 없을 거예요. 단순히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을 넘어 함께 장을 보고 함께 재료를 다듬고 함께 요리를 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그 과정 자체가 손주들에게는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된답니다. 식사를 하면서는 오늘 만들었던 음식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학교 생활이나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손주가 요즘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눌 수 있겠죠? 따뜻한 한 끼 식사가 주는 행복은 정말 대단해요. 이런 경험을 통해 손주들은 조부모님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일상적인 틀에 박힌 여행보다는 특별한 경험을 선물하는 건 어떠세요? 소소하게 등산을 하거나 공원에서 함께 자전거를 타고 스릴 넘치는 카야킹, 시원한 래프팅, 아니면 자연 속을 걷는 하이킹처럼 활동적인 여행을 함께 계획해 보세요. 함께 땀 흘리고 함께 새로운 것을 경험하면서 서로에게 더 의지하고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런 모험적인 경험은 손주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거예요. 여행 중에는 재미있는 순간들을 사진이나 짧은 영상으로 많이 찍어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나중에 사진들을 보면서 그때 즐거웠던 추억을 떠올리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정말 즐거운 일이에요. 여행 일지나 직접 찍은 사진들로 포토북을 만들어 손주에게 선물해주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이렇게 함께 만든 추억은 그 어떤 비싼 선물보다 값지고 의미 있는 보물이 될 것입니다. 조부모님의 역할은 정말 중요합니다. 손주 양육에 적절히 참여하는 것도 손주와의 유대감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에요. 물론 손주를 돌보는 일이 심리적으로나 신체적으로 힘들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손주와 함께하는 시간은 조부모님의 삶에 큰 활력을 주고 손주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죠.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손주 피로를 조심하는 거예요. 너무 과하게 돌보려 하다가 오히려 조부모님이 지치게 될 수도 있으니 적절한 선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손주의 부모와의 교육관 차이를 좁히고 존중하는 노력이에요. 부모의 육아 방침과 규칙을 존중하면서 필요할 때 현명하고 부드러운 조언을 아끼지 않는 지혜로운 조부모가 되어주세요. 손주 양육에 대한 최종적인 결정권은 부모에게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또한 가족의 전통을 공유하는 것도 세대 간의 연결을 강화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할머니의 특별한 요리 비법을 손주에게 직접 전수해 주거나 대대로 내려오는 가족의 역사와 관련된 오래된 물건들을 보여주면서 우리 가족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우리 가족만의 특별한 이야기는 무엇인지 재미있게 들려주세요. 오래된 가족 앨범을 함께 보면서 가족들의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도 좋겠죠? 이런 활동들은 손주들에게 가족이라는 공동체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자신의 뿌리와 정체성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의 풍부한 경험과 삶의 지혜는 손주들에게 그 어떤 교과서나 학원 교육보다 값지고 생생한 산 교육이 된답니다. 이는 손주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히고 가치관을 형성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손주가 훌륭한 인격을 함양할 수 있도록 돕는 대화법도 중요합니다. 손주를 항상 존중하고 이해하는 태도로 대화하세요. 이건 이래야 해. 혹은 무조건 내 말대로 해. 라고 지시하거나 강요하는 말투는 손주와의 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대신 내 생각은 어떠니? 이런 점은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질문하면서 손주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해주세요. 손주의 말과 행동에 집중하고 그들의 생각과 감정을 소중하게 인정해주는 진정한 경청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낌없는 칭찬과 인정을 해주세요. 우리 손주 정말 잘했어. 네 노력이 대단하다. 내가 최고야. 이런 아이디어는 정말 기발하네. 같은 구체적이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손주들에게는 엄청난 격려와 자신감으로 작용합니다. 작은 성취라도 놓치지 않고 칭찬해주는 것이 손주의 자존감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대감을 강화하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해요. 매주 또는 매월 정기적인 가족 모임을 통해 여러 세대가 함께 모여 관계를 발전시키고 소중한 추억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다 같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 함께 웃고 떠들면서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명절이나 특별한 기념일 외에도 일상 속에서 만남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손주를 특별한 나들이나 외출에 데려가거나 할머니, 할아버지 집으로 초대해서 함께 놀아주고 재미있는 책을 읽어주는 등 적극적으로 손주들의 삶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학교 행사나 발표회에 참석하여 손주를 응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관심을 갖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야말로 손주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랍니다. 꾸준함이 사랑을 키우는 힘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손주와의 관계를 더욱 아름답게 가꾸는 다양한 꿀팁과 조언들을 알아보았는데요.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손주에게 사랑과 관심을 아낌없이 표현하고 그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며 존중하는 것이라는 점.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노력이 우리 손주들의 삶에 큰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 또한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